또 가야 된다고? 아니 저기지?
어, 일로.
아, 여기야?
어.
저기가 아니라 나는 왜 절로 가지?
여기.
진짜 자전거 도로 써져 있네.
평화누리 자전거 쉼터. 어디? 와, 강뷰. 임진강뷰다.
그러니까 와,
근데 잘 안 보여. 위로 보면 쭉 가야 되는데?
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좋지 않아?
너무
음. 옛날에 저기 갔었는데.
만 만 이천 원.
파주 시민은 자기야 그래도 일박 오천오백 원이야.
응.
한번 타볼까?
타고 싶으면 타.
타고 싶지는 않아. 근데 이게 그런 게 자기야 유튜버가 되고 나서부터는 <laughs> 어떤지 한번 타봐야 될 것 같지.
근데 파주에 살면서 왜 안 타? 뭔가 소개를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.
그러. 난 솔직히 별로 뭐 곤도라 뻔하지. 어? 이천십팔 년도에 남북정상회담 때 길이 줄이기 위해서 만들어놨네. 멋있는데?
네. 어? 그냥 이거는 그냥 어, 이쁘게. 응?
넘어가겠어?
나 다 넘어가는데 나는.
그래? 뭐든 안 마시는 거지. 아, 이제 자외선이 더 크니까.
너무 웃기다 근데. 장수 백년 장수자.
백 년, 아, 이백 년,
어 저기. <laughs>
삼백 년. 어, 나 삼백 년 살겠다. 아, 백 년씩이니까 세계 최소 이백 년.
아유 많이도 살았네. 그러니까 대단하십니다.